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삼분의 일은 문을 지키고 삼분의 일은 왕궁에 있고 삼분의 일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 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경호할지니라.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성전 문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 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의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샬롬, 우리가 먹을 양식, 먹어야 할 양식, 나랏밥입니다. 나랏밥 든든히 먹고 모든 유혹과 시험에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자, 어제 말씀 복습해 볼까요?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죽은 뒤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왕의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녀는 다윗의 혈통을 모두 죽이고 남유다를 차지하려 했죠. 남유다가 완전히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언약, 너의 자손 중에서 영원히 왕이 나리라 하신 것이 이제 다 끝난 것처럼 보였고요. 하지만 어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역사의 뒤편에서 조용히 일하셨습니다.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어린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어 하나님의 성전으로 데려가요. 거기서 제사장 여호야다가 육 년 동안 요아스를 보호하며 키웁니다. 그리고 때가 차자 제사장 여호야다가 어떻게 하죠? 백성과 제사장과 군관들을 모읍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맺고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죠. 성경은 말합니다. 무리가 왕자를 인도하여 나오고 그에게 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이 그에게 기름을 부으매 무리가 외쳐 이르되 왕이 만세를 부를지어다 하니라. 여러분, 이 장면은요, 단순한 정치적 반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다시 빛나는 역사적인 순간이죠. 이후 여호야다는 곧장 백성을 성전으로 이끌고 바알의 신당을 헐고 제단을 깨뜨리고 바알의 제사장을 죽입니다. 그날 남유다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나라로 복귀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도 아달랴의 시대 같은 때를 살아갑니다. 진리가 무너지고 세상의 가치가 권력을 잡은 것처럼 보이는 때요.
그때 하나님은 늘 숨겨진 요아스, 즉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을 남겨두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무너진 자리를 통해서도 다시 언약을 세우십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만 바라보면 절망이지만 하나님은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구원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며 역전의 인생 살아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눈물과 두려움에 지쳐버린 내 삶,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워 손 내미시네. 눈을 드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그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라. 아픔 속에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워 안타까워 손 내미시네. 눈을 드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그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자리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고백이 무엇인지 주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웃들을 향한 나의 삶의 태도와 나의 섬김 하나님 내 안에 부어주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생명을 품은 자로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서 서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이 시대 속에 하나님 믿는 자로 하나님 지금 우리 부르신 교회 가운데 하나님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예배, 하나님 이 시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과 삶을 하나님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참 예배 드리는 자 되도록 하나님 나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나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교회와 하나님 우리 부르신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구합니다. 하나님, 내가 믿음과 뜻으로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드려지기 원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사랑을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라.
주께 순복.